집중을 하셔야 돼요. 평면을 어떻게 짤 거냐. 왜? 결국은 남는 거는 평면도입니다. 공간인 거죠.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평면이에요. 입면이 아니고요. 입면의 파사드의 디자인이 이런 거는 다음 문제예요. 제일 중요한 건 뭐냐? 공간이, 공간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. 여기가 현관에, 화장실에, 부엌에, 중정에, 가족실에, 딸방에, 아들방이 있어. 변하지 않는 게 뭐죠? 이거잖아요. 이 구성은 변하지 않는다는 거죠. 이 레이아웃. 이거 뭐 오 년 살다가 부엌을 일로 옮길까? 불가능한 얘기잖아요. 불가능하다니까? 그러니까 내가 이십 년 동안, 이십 년, 어떻게 보면 이 집이 잘 전년은 십 년 이상은 봐야 되는 거죠. 십 년 뒤에 살아보니, 아, 이 부분은, 아, 이 부분 잘못됐네. 이 부분, 이 중정이 과연 필요했을까? 중정을 없애야겠다는 생각을 할 수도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그게 포인트인 거예요. 포인트. 평면은 영원하다. 그래서 중요하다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생각할 건 뭐냐? 평면도인 거예요. 평면도. 평면도는 니 걸 뭐다? 공간이라는 겁니다.